사 층으로 내려가면 되지 않을까? 우와, 태국이다 진짜 이제.
그래?
그래서 끝에 봐. 일로 와봐. 응.
저기가 태국 같다고?
가자.
아?
응.
오, 맛있겠다.
음, 이건 뭐야? 소시지야. 아니지, 뭐 가져가서 딴 데다 놓는 거겠지.
먹을 거임? 뭐가 무서워?
나 한번 찍어야지, 싸. 야, 이거 무섭지 않냐? 어, 너 이거 쾅 할까 봐 너무 무서워. 난 이게 너무 불편해. 어떻게 찍어야 될까? 어? 응. 잘해줘. Thank you. 이것도 있다. 우유랑. 응. 헉!
와플도 있네.
소리야. 여기 빵도 있어. 아. 외국이잖아.
아, 젓가락. 이거 여, 응.
디제이아이?
이거 여기 빨개지려고 다 원투.
나, 난 나시 입었잖아. 나 입었잖아, 그 아우터.
이거 입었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와, 예쁘다. 핑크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데, 이거 모자?
흰색이었다고 연락 와서 주황색으로 먹었어?
정신을 못 차려.
아, 귀여워. 헉, 어머, 그 뭐야, 멜빵. 너무 귀엽다.
아니?
빨간 색깔로? 굳이 이런 남 색깔이 있는데?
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음악가 귀여운데.
어.
남자는 핑크지.
근데 남자는 남자는 핑크야?
어, 우련이랑 나랑 하는. 음.
안 찍고 먹는 거야?
구경하면서 가.
어, 코끼리 반이다.
어디?
약간 이런 거 코끼리 반. 코끼리 뭐 사가야 되는데.
맞아, 우리 엄마도 코끼리 좋아해.
이런 거. 어?
어머, 이거 너무 예쁘다.
이거 얼마야, 엄마? 일, 백, 하나에 백 바트?
하나에 백 바트.
하나에 백 바트래.
Buy 열 개. 열 개 사면 하나 공짜래.
데이팅이다. 그러면은 사만 원? 약간 야금 호랑이 광고 사가야겠다. 뭔지 모르지만
그래서 어플에서 자동으로 그거 해줘. 편집.
아, 진짜?
아.
야, 여긴 진짜 백화점이다. 찐.
아, 여기 찐 진짜
리얼
아, 맞다.
롯데백화점이다.
백화점.
근데 상희가 이거 뭐 봐달라고 했는데 이거 좀 비싸다고.
아, 에스케이투야, 에스케이투.
어, 진짜 롯데백화점 아니야?
시원해.
어, 나스다, 나스.
나스 좋지, 나스.
그래서 여기 별로 안 쌀 것 같아.
근데 그래도 물가 자체가 다르니까 좀 싸지 않을까?
오 퍼센트?
그 롱웨이 그거 아니야?
아니야.
롱웨어?
리 뉴트리브. 네.
아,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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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거구나. 사람 다니는 거리.
응. 뭔가 지금 신 거 먹었어. 상큼한 거.
나 똠양꿍 안 먹어보고 있어. 그래서 다, 다 평이 무서워.
근데 먹을만 먹어봐야지. 다 먹어봐야지 뭔가.
잠깐만. 나 이거 있어. 무슨 떨어져서.
아, 선풍기. 어, 나 그것도 그런데 나 들어가서 물 하나 살라고. 그 소금, 소금 물 달라고. 나 땀 흘려가, 땀 흘리면 물 필요해. 물어, 목 안 말라?
그치.
그래서 물 하나 사갖고, 그니까 하나 사갖고 다니려고.
포카리를 사, 포카리를.
옆에 편의점 있으니까 그냥 애초에 하나.
성인입니까? 이거 얘 누르는 얘 아니고 누르는 게 있어.
책임을 물어. 그 사람들.
어.
어.
아, 진짜? 우리는 칠, 팔면 그 사람, 그 판 사람이.
어, 딱 입으면 좋겠다.
입기 좋을 것 같아.
응.
너무 비싸. 바지 하나가 사백구십 바트야? 이라고?
<laughs> 다 가려져 있잖아.
아, 근데 이거 너무 이쁘다, 바지. 염색약 냄새 나지?
어우, 졸라 썩은 냄새 나는데?
염색약 냄새 나지 않아?
썩은 냄새 나는데?
그래, 그, 그, 썩은 이런 거 하나 사고 막 하라 그랬는데.
구려, 구려. 가는 날 사야 되는 거 아니야?
친척 동생 내꺼.
샀다며 아까 아침에.
나와 나와.
구경하자.
다녀오쇼.
야, 나도 봐.
전화 잘 받아.
네.
어. 아까 거기 가는 거야? 우리 그 골목? 걷는 거 아니야?
맞아. 일로 와.
왜?
슝.
슬리퍼 있을 텐데?
아니.
어? 내가 핸드폰 내 거 가지고 있어. 어떡해?
달려! 마사지 받으러 가는 길.
아니 여기 말고 펜스 갈 때.
어, 가는 길.
ไปถามคู่แข่งดูซิว่าพร้อมยัง อะไร พร้อมก่อนเรา จะให้แข่งก่อนเลยวันนี้นะฮะ
어머, 학교야, 학교.
들린 데가 없는데?
우리 팔로 가면.
근데 우리 갖고 아니 좀 시간이 애매하다. 한 시간 차이가 되네.
타이로 받자.
우리가 가는 마사지샵.
나도 말해서 타이로 바꾼다고 얘. 어?
여기 옷 아닐까? 안 까주시는 것 같은데?
아.
오.
우와.
우와.
우와, 우와. 어, two hundred 바트.
이동. 오, 여기도 이쁘다.
음!
맛있지?
그,
그래서 뭔가 보지 않을까?
그, 그거 있- 알아? 빨강색 열매인데 안에 씨 있는 거?
용과?
아니. 우와, 여기 야시장처럼 돼 있다. 왜?
빨려 가봐?
발사시장.
뭔데? 야, 엄청 예뻐.
You from Malaysia or China?
<laughs>
Korea.
코리아. 다 틀렸어. <laughs> 단 하나도 맞지 않았다. 음, 예쁘다.
근데 거기서 와인 그냥 가서 많이 쏘고.
아, 근데 바, 저녁이라.
뭐 없잖아. 없어 먹어.
확대도 되지롱. 내게, 내게 확대가 많이 돼가지고.
일 킬로그램 이천사백 바. 그치? 피시.
예.
이렇게 결제하는 거 아니야?
칠백.
에, 피시. 아,
깜짝이야. 아우. 그래도 노래하시는 분은 안 나오네. 어디 있는데? 에이, 방금 쌈장에 인식된 거? 소스에 인식돼서 카메라가 안 움직였어. 됐음?
찍고 있잖아, 아직.
드셔도 돼요. 아, 슬기가 안 된대.
라임 끌고 먹어.
아, 아이스 어? 얼음 달라 그랬는데 얼음 아이스 컵에 아이스 컵을 줬어.
아.
뭐야? 왜 얼음을 줬어?
아.
아.
클리어. 아, 사람 타면 또 달라져?
아. 쉬부니까 잡어.
아무거나 틀어. 첫만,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.
아니?
뭐 핫, 뭐 없냐? 퀸카 틀어. 그거 있잖아. 이번에 나온 거. 뭐냐?
슈퍼레이디?
어.
어, 깜짝이야.
귀 나간다.
옆을 못 봐.
어? 방탄 노래? 방탄, 방탄.
언제적 노래야.
방탄이지. 할 거면. 싸이 아니고 방탄이지.
빨려.
맞아. 뭐야? 내 노래.
아, 이거 연결 상태가 안 좋네요.
아, 내 노래. 갖고 와.
좋았는데 왜 껐어?
내 노래.
아까 걔네가 이렇게 이러고 이러고 지나간 거지.
어. 레이디, 레이디.
너무 줄였어. 그냥 아까처럼 틀어.
그래.
얘가 부른 거 아니야?
혹시 통화하고 있어.
참나.
막는다면 yes, super best. 다음 노래 준비하셨어요?
방탄 방탄.
방탄해달래. 네, 방탄해달래.
아, 라이브 하자.
도착할 것 같아.
아니 방탄이 좀 그나마.
모두가 알 수 있으니까?
이거 방탄소년단은 그러면 그냥 외국 애들도 틀, 틀, 틀 거 아니야. 어디까
안 틀고 다니지 않을까? 그래도?
호기심 묘한 매력을 두고 보면 알겠지.
얘 우리 중학교 대학교 노래를 할 내가 우리가 틀어준다 하면
눈동자 아래로 감추고 있는 건
아까 걸어갔던데.
난 가방에 있어.
깜짝이야.
돈 꺼내놔. 돈 줘.
시원해.
신청골럭갈.
우리가 방탄 보유국가야.
방탄 보유국가 뭔데? 얘가 든든해.
다 왔어. 방시장이야.
이십오야?
그러니까.
파이팅!
아짜 이런 거 사와서.
이거 봐.
어, 이거 섞어야 돼.
어. 이거 엄청 비싼 거 알지, 얘네 나라는.
팟타이, 팟타이. 아니, 이런, 이런 게 신기해가지고.
아, 이거 앱이야.
파타이!
진짜 화 좋다. 진짜 화 좋다.
이게 지엔엘이야?
카메라. 프로 맥스? 프로 맥스. 그러니까 그렇지. 아, 맥스 하나 살까?
맥스를 하나 살까 하면 살 수 있는 거였어?
할 수는 있지. 새우 몇 마리 들어가는 거야?
เอาไหมกะผัดไทยเอาไหมกะ
뭘 넣을 거야?
팟타이, shrimp. One shrimp.
One.
근데 오늘 위에 올라간다며, 수영장. 아,
지금 이제 문 닫지 않았을까?
그냥 말려.
아, 그래?
그러니까 지금 받았을 것 같아. 짜증나. 수영장도 어,
시간이 너무 늦어가지고. 여덟 시.
그리고 우리 거기 수영장 못.
어디? 어?
V R C.
V I C. <laughs> 본능이야, 이거.
땡 땡 땡
<laughs> 쭈미,
수민
쭈마.
수마 찐마.
안 할게.
한국어만 잘 나오냐?
틀어주신 것 같아.
그래, 얼른.
노랭이 찾아라. 노랭이를 찾아라. 찾아라. 어디? 안 돼, 안 돼. 상대 여자.
모르는 거야.
여기, 여기.
모르는 거라고.
아! 저거 알아. 아, 이거야?
여기서 판다고. 어.
영 퍼센트.
그래, 저거 저거 서울에 어디 맛있는 데 있어. 족발 봐, 족발 봐.
닭다리, 닭다리.
야, spicy noodle이래. 매운. 아, 앞좀 보고 다녀.
<laughs> 아파. <laughs> 씨바. 발, 와, 야, 물집 잡혔네? 미쳤다. 아우, 너무 아프다, 근데. 아, 씨. 맛있겠다, 이거 봐. 아, 그거 푸바오가 먹는 거 아니냐? 맞는데.
없지?
어, 닭발튀김도 있어. 날개는 하나밖에 없네. 이거 넓적다리잖아. 어.
이거 맛만 보고 그냥 꼬치 같은 거 좀 사.
야, 이거 한 사, 둘이, 둘이 하나씩 먹어야지.
하나씩 먹어 그러면은 백 바트? 손으로 이렇게 집는 건 아닐 거 아니야.
이거 뭐, 이거 원? 원 fifty 바?
말로?
어?
날개를 먹을까?
날개 이거 해서. 우와, 맛있겠다.
염통을 안 먹잖아.
어.
그냥 이 꼬치로 할까 그냥 사?
어. 언니 염통 안 먹어? 어. 먹니?
근데 윙 되게 맛있어 보이는데 윙도?
우리 곱창집 가면 언니 안 먹었어, 염통? 어머.
이거는 뭐야?
닭똥집 아니야? 닭똥집 같아.
닭똥집 같다고. 대답을 안 해?
알았어.
아.
예쁘다.
커 근데
얼마나? 괜찮네.
거의 여기야 여기.
머리 감아야 되겠네.
나 이거
야, 너 왜 글로 들어가냐? 여긴데 계단?
왜 그렇게 벗어?
뭐야, 왜 저기까지 갔어? 안 뜨거, 안 차가워? 따뜻한 거 같은데? 두둔, 두둔, 두둔.
아, 맥주! 사진 안 찍었잖아.
이거 병뚜껑 그거야?
아, 스트레스 오지게 받네 또.
어? 어머.
왜?
왜?
우리 그러고 보니까 병
힘든 여정이 시작되었습니다.
하... 안 쓰고서 다 병뚜껑이야 병뚜껑.
아니, 가서 사온 거는
약간 그거야, 물들여이잖아. 아, 한 사람당 얼마지?
음,
인원수? 어, 원래는 거기는 들어가기 전에
음.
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들어가기 전에 뭐 찍어놓고 나갈 때 찍어놓고 해가지고 뭐 뭐 일, 일 몇, 그 뭐 와트, 와트당 팔, 팔 바트인가 몇 바트 이렇게 추가야.
헐.
음.
근데 우리가 가는 데는 그냥 한 사람당
맛있어?
음, 엄마.
한 사람당 뭐 얼마 뭐
진짜 잘 까. 하는 사람이신가 봐요.
내일 또 이거 거기 나이트 나이트 마켓 가서 사야지.
또 먹으면 되지. 다 이거 먹는 데잖아, 내.